진짜 됐죠?
되게 희한하게 생겼다. 뭔지 모르겠다.
그 다음에 채널,
네.
그 다음에 채널 검색.
채널 검색. 자동 채널. 네, 시작. 건너뛰기. 예. 이건 건너뛰지 마세요.
어, 네.
이제 두 개 찾았잖아요.
네.
15-1이랑 16-1 찾은 거거든요.
아, 네.
네. 이제 나머지, 네.
이걸 하려면 강당에도 뭐가 켜져 있어야 돼요.
네, 강당에도 저거 HDMI 연결해놔야 돼요.
아, 연결해놔야 찾을 수 있어.
네, 다 켠 다음에.
건너뛰기.
네, 다 켜고 연결해놓고.
이건 다 건너뛰어도 되나요?
네, 다 건너뛰어요. 완료. 16번, 네.
어, 잡혔어요. 어, 잡혔어요. 됐죠?
네, 됐어요.
네.